안녕하세요, 에스하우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 서구 당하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 두 개 동 총 열여섯 세대로 구성된 현장이고요. 투룸부터 포룸까지 구조도 다양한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기준층 쓰리룸 세대를 소개해드릴게요. 가까운 역으로는 완정역이 도보로 이 분 정도밖에 소요되지 않기 때문에 인천 이 호선을 매우 가깝게 이용할 수 있고요. 주변에 대단지 아파트가 많아서 다양한 생활시설도 아주 가깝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영화관을 비롯해서 대형마트와 대형병원 등 인프라가 상당히 좋으니까요. 인천에서 살기 좋은 초역세권 신축빌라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주차는 일 층 필로티 주차장에 백 퍼센트 자주식으로 가능한데요. 이중주차 걱정 없이 편하게 주차가 가능하고요. 공동현관에는 로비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간단한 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빠르게 내부 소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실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컬러로 마감돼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전실은 면적도 상당히 좋았는데요. 정방향 구조의 공간으로 여유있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현관문 정면으로 일괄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이 세 칸으로 분리되어 있으면서 하단부 띄움 시공도 되어 있습니다. 바닥과 벽면 모두 비앙코 타일로 시공되었고요. 추가적인 수납 공간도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인테리어 효과를 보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바닥에는 디딤석도 시공되어 있고요. 오늘의 집 중문은 투명 유리와 화이트 컬러 프레임이 아주 멋진 삼연동 슬라이딩 타입으로 설치되었습니다. 그럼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내부로 들어오면 가장 먼저 거실이 반겨줍니다. 전실과 마찬가지로 밝으면서도 다채로운 인테리어가 인상적인 거실인데요. 소파월은 사 인용 소파를 비치하기 충분한 면적이고요. 티비월은 고급스럽게 wainscoting으로 마감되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었고요. 조명은 매립등과 사이드 쪽으로 간접등까지 아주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가 쪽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서 시원한 거실로 활용이 가능하고요. 거실창 너머로는 왕복 삼 차선 도로가 있기 때문에 막힘없는 전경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실에 이어서 거실까지 살펴봤고요. 거실 옆에 위치한 첫 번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은 안방으로 침실과 드레스룸, 욕실로 구성된 방인데요. 천장에는 간접등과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침실과 드레스룸이 벽으로 확실하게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침실 공간을 보다 여유있게 활용할 수 있고요. 드레스룸은 욕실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깊이가 상당히 깊은 드레스룸은 넉넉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옷뿐만 아니라 다양한 잡화들까지 보관이 가능한 공간이고요. 별도의 수납장도 있습니다. 수납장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화장대를 비치해도 아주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안방에 있는 서브 욕실은 면적도 좋고 시설도 다양한데요. 변기와 반다리 세면대, 엘이디 거울과 선반형 수납장이 있고요. 샤워 공간은 분리되어 있습니다. 샤워기와 슬라이드 바는 금색으로 설치되었고요. 창문이 있어서 환기를 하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통일성 있는 타일 마감까지 군더더기 없는 욕실이네요. 이렇게 안방을 살펴봤고요. 다시 거실을 지나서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먼저 주방 한쪽에는 붙박이장이 있는데요. 키 큰 장 세 칸으로 분리되어 있어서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냥 지나칠 수 있는 공간까지 붙박이장으로 설치해서 편의를 제공하는 오늘의 집이고요. 주방은 거실과 분리되어 있는 구조이며 싱크대는 디귿자 싱크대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매립형 멀티탭도 설치되어 있고요. 바깥쪽은 조리대 겸 식탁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주방 인테리어는 전체적인 집안 분위기와 조화가 잘 어우러지고요. 싱크볼 옆으로 삼 구 하이라이트가 있고 후드는 통후드로 설치되었네요. 주방용품은 상부장과 하부장에 수납이 가능하고요. 냉장고 자리 위쪽으로 플랩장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으로 두 번째 방이 있어요. 두 번째 방은 침실로 활용하기 좋은 방인데요. 침대와 추가적인 가구를 비치할 수 있는 공간으로 벽지는 한 가지 색상의 벽지로 마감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집은 추가적인 옵션이 있는데요. 각 방마다 개별 온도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별로 원하시는 온도에서 생활이 가능합니다. 사람마다 느끼는 체온이 다를 수 있어서 요즘 신축 빌라에 많이 사용되고 있는 옵션이죠. 다음은 메인 욕실입니다. 면적은 장방형 구조로 안방에 있던 욕실보다 확실히 널찍하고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되었습니다. 변기에는 비데가 설치되어 있으면서 세면대와 엘이디 거울, 선반형 수납장이 있고요. 천장에는 온풍기도 있는데요. 검색해보니까 온라인에서 약 사십만 원에 판매되는 제품으로 제습과 드라이 시스템이 있어서 곰팡이 제거에도 매우 효과적이더라고요. 샤워 공간은 파티션으로 분리되어 있고요. 한 개의 코너 선반과 해바라기 수전, 그리고 창문까지 있습니다. 안 그래도 알찬 시설로 가득한 구성에 추가적인 옵션까지 더해져 생활의 만족도를 높여주는 욕실이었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을 살펴보겠습니다. 세 번째 방은 다용도실이 있는 방으로 옷방으로 사용하기 좋은 공간인데요. 기본적인 면적이 제법 좋기 때문에 침실로 사용하기에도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외에도 서재나 취미방으로 사용해도 좋은데 콘센트가 곳곳에 있어서 가구 배치를 하기에도 수월합니다.
다용도실은 양창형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았고요. 채광도 좋아서 세탁물 자연건조를 하기에 최적입니다. 폭이 넓은 다용도실이기 때문에 여유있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층고도 높아서 세탁기와 건조기 수직 배치를 하기에도 충분합니다. 수전 위쪽으로는 나비엔 일 등급 보일러까지 설치되어 있네요. 세탁실 겸 창고로 활용하기 딱 좋은 다용도실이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인천광역시 서구 당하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을 약속드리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